원가와 원나가 그림과 같이 겹쳐져 있습니다. 겹친 부분의 넓이는 가의 4분의 3이고 나의 5분의 2입니다. 가와 나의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세요.
뭐지, 뭐지?
겹친 부분의 넓이 가의 4분의 3배와 나의 5분의 2배가 같으므로 가 곱하기 4분의 3은 나 곱하기 5분의 2 라는 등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히히.
비례식의 성질 중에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의 형태와 동일하죠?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해 볼까요?
예.
자, 가대나는 별대 세모라는 비례식이 있다고 가정해 보죠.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으므로 가 곱하기 세모는 나 곱하기 별이 됩니다.
아하.
이 등식에서 거꾸로 비례식을 찾아볼까요? 가대나는 별대 세모입니다. 가대나를 가부터 순서대로 적었다면 다음에 오는 비는 별대 세모처럼 그 순서가 반대로 바뀌어서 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히.
세모 대 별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이죠.
Oops.
그렇다면 가 곱하기 4분의 3은 나 곱하기 5분의 2 라는 식에서 거꾸로 비례식을 찾아볼까요?
예.
가대나는 가부터 순서대로 적고 다음에 오는 비는 반드시 그 순서를 반대로 바꿔줘야 합니다. 가대나는 5분의 2 대 4분의 3이 되겠죠.
아하.
4분의 3 대 5분의 2라고 적어서는 안 됩니다.
Nope.
만약에 순서를 바꾸어서 나부터 나 대 가로 적는다면 다음에 오는 비는 그 순서 반대로 적어야 하겠죠.
예.
나 대 가는 4분의 3 대 5분의 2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가와 나의 넓이의 비를 구하는 것이므로 가 대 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Wow.
이제 5분의 2 대 4분의 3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어 볼까요? 전항과 후항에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20을 곱해줍니다. 답은 8대 15입니다.
슈퍼키. Come on.